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12월 5일 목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욥기 42장 10절 말씀입니다. 욥기 42장 10절 말씀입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아멘. 욥기 전체를 흐르는 하나의 생각, 특히 욥의 세 친구들이 주로 제기했고 엘리후조차도 벗어나지 못했던 논리는 원인과 결과의 법칙입니다. 원인이 있기 때문에 그 결과가 발생한다는 법칙입니다. 욥 또한 여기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끊임없이 자신은 결백하다는 것을 주장하며 현재 자신의 모습에 대한 원인이 자신에게 있지 않음을 위해 변론했습니다. 그러나 욥기 38장부터 하나님은 욥과 세 친구들 그리고 엘리후에게 말씀하시는데 이들에게 하나님은 창조 세계를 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를 보게 하십니다. 욥이 회복되는 과정을 보면 더욱 인상 깊습니다. 욥의 고난이 끝이 나고 모든 것이 두 배로 회복됩니다. 이 과정에서 욥의 회개를 보면 그 핵심은 욥이 이제 원인과 결과의 법칙이 아닌 하나님의 창조의 은혜와 일하심을 보고 의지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욥은 자신에게 주어진 결과를 변론하기 위해 끝없이 자신의 결백을 말했다면 하나님의 창조의 은혜와 섭리를 깨닫고 난 후 욥은 자신이 변론한 모든 것을 거두어 드립니다. 그리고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의 창조의 은혜에 내어 맡깁니다. 욥의 회복은 원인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욥을 위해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욥을 새롭게 하셨고 욥의 상황을 인과의 법칙이 아닌 창조의 은혜 안에서 변화되게 하셨습니다. 욥기는 고난 속에서 원인을 찾고 그 문제를 자기 안에서 찾으려 고통스러워하기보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원인을 바꿈으로 새로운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하시는 완전히 새로운 상황을 맞이하고 누리라고 말합니다. 세상의 논리와 법칙을 넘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 안에서 세상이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원인과 결과의 법칙을 넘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창조의 법칙 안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상황을 바꾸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 눈을 들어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 보호하시고 우리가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